풀코스 남성 부분에서는 마라톤 선생님으로 일하는 정석근 씨가
정석근.
정석근.
정석근 선수가 일 위를
우승을
우승을 차지했고.
제십칠 회 어, 울산 태화강 국제마라톤을 주말에 다녀왔습니다. 어, 어, 그날 날씨는 어, 바람이 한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불었고, 어, 기온은 십일 도에서 십칠 도 정도라 그랬는데 실제적으로는 좀 더 더웠습니다. 제가 긴팔을 입었는데 상당히 더웠습니다. 일단 레이스는 제가, 어, 풀 경험이 많다 보니까 같이 뛰신 분이 상당히 실력자였는데 제가 뭐 디씨엠에서 조금 유리해서, 어, 제가, 어, 백삼십칠 회 풀코스 우승을 하긴 했는데, 일단 저하고 같이 레이스를 했는 그 부산 기장에 사시는 저 진보성 선수는 어떤 선수냐면은 풀 경험이 육 회밖에 없지만은 하프 기록은 아마 국내 top class 수준입니다. 두 시간, 한, 한 시간 뭐 십 분 초반대, 십이 분대 이렇게 뛰시는 분이니까 아마 하프 경기였으면 아마 제가 졌을 거예요. 상당히 스피드가 좋더라고요. 아마 이렇게, 이렇게 비교하면 될까요? 아직 가다듬지 않은, 어, 숨어있는 진주, 보석, 어, 그런 실력자예요. 제가 봐서는 좀 더 가다듬으면은, 어, 저보다 훨씬 잘 뛰는 기량인 것 같더라고요. 스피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이제 연습을 여름에 많이 했다는 제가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음, 잘 뛰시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 풀 경험이 없고 장거리가 좀 부족하다 하길래, 그러면은 제가 초반에 어, 십오 킬로미터까지는 앞에 나오지 말고 뒤에만 따라와라 해가지고 제가 십오 킬로미터까지 데려가기로 했어요. 근데 저는 사 분 페이스, 어, 삼 분 오십 초 페이스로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뒤에서 따라오니 많이 답답했는가 봐요. 스피드 좋은 선수가. <laughs> 그래서 십삼 킬로미터 딱 지나자마자 앞으로 뚝 튀어나오는 거예요. 어, 빠른데 왜 빨리 나오지 싶었는데 뭐 본인이 나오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서로 조금씩 이제 돌아가면서 일 킬로미터씩 이 킬로미터씩 이제 끌어줬죠. 속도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데, 어, 십, 십칠 킬로미터부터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을 가는 사이에 정말 하프 페이스로 뛰어버리는 거예요. 그때 시계를 보니까 계속 십칠 점 오에서 십팔 점 오, 평균 십, 시속 십팔 킬로미터를 찍으면서 계속 간 거예요. 아, 이렇게 갔으면 풀코스를 완주를 못하는데, 그렇다고 얘가 빠르다고 이야기해도 그냥 가길래 그냥 저는 그때부터는 이제 제가 끌려갔습니다. 솔직히. <laughs> 쭉 끌려가다가 이십오 킬로미터 가니까, 음, 좀 힘이 든가 보더라고요. 그래가 거기서부터는 이제 다시 또 제가 또 주로 끌고 돌아가면서 이렇게 가다가 보니까 삼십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지점부터 페이스 다운이 심하게 오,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삼십칠 킬로미터에서 이제 제가 이제 조금 더 속도를 내니까 못 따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같이 갔으면 좋겠는데 또 워낙 스피드가 좋은 선수라 가지고 또 마지막에 순위가 바뀔 수도 있어 가지고 제가 조금 한, 한 이백 미터 벌려, 벌어지는 거 보고 저도 속도를 많이 늦췄죠. 그래서 사 분 십 초 페이스 뭐, 뭐 슬로우, 슬로우 조깅 했습니다. 그리고 사 분 이 초 페이스로 해가 천천히 뛰어서 기록은, 음, 상당히 만족한 기록이 나왔어요. 뭐 두 시간 삼십칠 분이라는 기록이 나왔는데 아마 그 같이 레이스 하신 진보수 선수가 없었으면은 <laughs> 두 시간 한 사십 한 이 분이나 사십오 분 대 뛰었을 것 같아요. 저는 잘 뛰는 사람이 있으면 또 마차가 뛰는 그런 스타일이라 가지고 같이 뛰어준 진보수 선수한테 너무 고맙고 뭐, 뭐 다음에 보면은 아마 저보다 아마 잘 뛰지 않을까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날 대회가 뭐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하프, 풀 다, 다 있었는데, 어, 하프 코스가 아마 상당히 재밌게 아마 남자부가 재밌게 진행됐을 겁니다. 일 등은, 어, 울산에서 터주제감이라 불리는 우리 신정식 선수가, 어, 역시나 일 등을 했습니다. 아침에 어우, 연습을 안 해가지고 한 시간 십칠 분도 못 뛸 것 같습니다 이러는데 뭐 조깅하면서도 한 시간 십오 분 뛰었더라고요. 역시, 어, 잘 뛰더라고요. 그때 같이 하프가 보면은 신정식, 김정열, 공상훈 선수 순으로 들어왔는데, 음, 이야기 들어보니까 상당히 재밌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어, 처음에 세 사람이 같이 가다가 이제 신정식, 김정열 선수가 아무래도 조금 기량이 나으니까 이제 앞서가니까 공상훈 선수가 떨어졌는데 마지막에 또 공상훈 선수가 또 따라오고 잡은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골인 지점을 앞두고 세 사람이 치열하게 경합을 했답니다. 물론 스피드가 좋은 신정식 선수가 아무래도 유리하죠. 그래서, 음, 스피드 훈련은 질주 같은 훈련 같은 경우는 좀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 제가 상당히 저 아끼는 우리 김정열 선수하고 우리 공상훈 선수는 같은 고향 후배입니다. 어, 특히 우리 김정열 선수 같은 경우는 혹시 이제 저하고 이제 뛰다가 저를 한번 이기잖아요. 그러면은 한 일 년을 그냥 그걸 가지고 그냥 놀려 먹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laughs> 서로 안 지려고 막 그래요. 상당히 신체 조건이 좋아요. 우리 공상훈 선수도 그렇고 신체 조건이, 어, 마라톤을 할 수 있는 다리와 이 심폐기능을 가진 두투합니다. 이렇게 아주 신체 조건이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이 선수들이 아마 많이 성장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우리 뭐 또, 어, 김정일 선수 같은 경우는 또 철인 제주도 킹코스에서 아홉 시간 삼십 분 해가지고 전체 일 등을 우승도 한 실력파입니다. 수영도 잘하고 사이클도 잘 타고, 음, 뭐 신영 선수는 뭐 이미 뭐 자타가 공인하는 뭐 최고의 선수니까 뭐 더 설명 안 해도 되고, 하여튼 하프가 재밌었는 것 같아요. 이 선수들이 만약에 아마 풀로 왔었으면은 아마 풀 기록이 아마 더 단축, 단축이 됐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세 명 다 풀코스 기록이 상당히 실, 풀코스 실력들이 있는 분들이에요. 그래가, 어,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은 여기서 한 분이라도 더 왔었으면은 좀 더, 어, 풀코스도 더 재미있지 않았겠나. 우리 풀은 둘이 뛰었지만은 하프 선수 중에서 이런 선수들이 오면은 참 재밌는 레이스가 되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대회장에 앞으로 대회가 열리면은, 어, 선두권 뛰는 분들 많이 응원해 주세요. 그러면은 응원해 주면은 힘이 나요. 그리고 또 이렇게 또 같이 경쟁자들하고 경쟁하면 상당히 재밌어요. 그, 그래서 울산 태화강 코스 나름대로, 어, 잘하고 왔어요. 어, 근데 뭐 시상을 바로바로 해버려 가지고 뭐 십 킬로미터 하프 시상을 제가 못 봤어요. 못 봤는데 같이 볼 수 있었으면 참 좋았고, 일단은 마무리하자면은, 아, 정말 뭐 어려운 상황에, 아, 이렇게 대회를 열어줘 가지고, 아, 너무 주로를 뛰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그 태화강의 십리대박길을, 어, 돌면서 그 태화강을 지나서 이렇게 뛰는데, 물론 강 옆이고 하다 보니까 그 코스가 기록이 상당히 안 나오는 코스였어요. 그래서 거기가 아마 역대 최고 기록이 두 시간 삼십팔 분인가 그랬는데 제가 그 최고 기록을 갈아치운 것 같아요. 십칠, 십칠 년 동안 기록이 안 나오는 데인데, 뭐, 뭐 제가 잘 뛰다 보다는, 어, 뭐, 진보수 선수라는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경쟁해줬기 때문에, 어, 좋은 기록이 나온 것 같고, 아마 이십오 킬로미터까지는, 어, 두 시간 삼십일 분에서 이 분 페이스 정도가 나오는 기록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뛰면서 이대로 가면 두 시간 삼십일, 이 분 나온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후반이 아무래도 좀 많이 밀렸죠. 어, 일단 뭐 많이 부족하죠. 아직까지 저도, 저도 뭐 몸이 아직까지 좀 안 좋은 상태예요. 음, 동계훈련 또 재밌게 해가지고 내년에 대회가 열리면은, 어, 저 좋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저보다도, 어, 치고 올라오는 선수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 박수 쳐주세요. <laughs> 저는 뭐 그냥 어떻게 뭐, 뭐 저도 재밌으니까 이렇게 뛰는 건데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어, 태화강 국제마라톤 영상으로 통해 가지고 재밌게 한번, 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안전한 레이스 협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나는 음악 들으시고요. 이곳에 들어오셔서 컨디션 조절하시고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체크 꼭 하셔야 되고요. 어, 발열 체크 하시고 나면 안쪽 입장부터 레이스 종료 시까지는 마스크 착용 꼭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요. 저희 잠시 후에 식전 공연부터 오늘 재미나고 알찬 행사 준비가 많이 되어 있으니까요. 건강하게.
여기가 제 풀 보관소입니다. 지금 집 맡길, 맡기는 곳이죠. 여기 울산은 어, 십리대밭길이 유명합니다. 저기 보면 전부 대나무입니다. 여기는 막아놨네. 여기가 오늘 주로입니다. 태화강도 상당히 맑아졌습니다.
풀코스 선수 들어옵니다. 풀코스 선수. 자, 풀코스 선수 들어옵니다. 이쪽 전에 확인해 주세요. 나와주세요. 풀코스 일 위 장석근 선수. 정석근 선수 만세! 정석근 선수 만세! 화이팅! 일 위! 일 위 정석근. 장석근 선수. 선수 만세! 화이팅! 일 위!
정석근 헬스라이프 좋아요, 구독하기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